홈페이지 바가지 썼어요. 기능 하나 추가했더니 돈을 더 달래요. 이런 얘기하시는 분들 꼭 보시기 바랍니다. 홈페이지를 건물 짓는 걸로 예를 들어볼게요. 원하는 건물 모습이 이거예요. 근데 보내는 설계도는 고작 이 정도예요. 그러면 받는 결과물은 당연히 이 정도겠죠. 그러면 고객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제가 원하는 결과물이 아니에요. 추가로 이것도 해주세요. 그러면 개발사에서 돈을 더 달라고 하겠죠. 고객은 잡은 물고기라고 막 대하는 것처럼 느끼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개발사랑 싸우고 다른 개발사에 다시 돈 들여서 맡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원하는 결과물을 제대로 얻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개발 요구서를 넘겨야만 합니다. 그런데 그걸 개발사에서 다 해주는 것 아니냐고요? 개발사에서 정확히 해주기 어려운 이유 첫 번째, 그걸 작성하는데도 시간이 엄청 듭니다. 그래서 돈 받기 전에 해줄 수가 없습니다. 둘째, 일단 돈 주고 계약했다고 해보죠. 이제 개발사 입장에선 기획을 디테일하게 할수록 개발사는 시간도 많이 쓰고 개발할 게 많아지니까 마진이 적어지겠죠. 그러니까 계약하고 나서는 러프하게 기획을 마무리하고 개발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개발 요구서가 미약하면 결국 결과물이 미약하다는 것이고 원하는 수준까지 만드는데 비용이 얼마나 더 들어갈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기획서가 완성되지 않았었는데 어떻게 개발 비용이 책정됐던 걸까요? 노모어데브 사이트에 답이 있습니다. 반드시 확인하고 외주를 맡기시기 바랍니다.